소방 영어 하프 모의 시즌 두 번째 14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문제다, 그죠? 그림을 보고 어휘를 고르는 문제. 고려해라. 영어 책이 있다, 그죠? 어디에 있는 끝, rest, 테이블의 끝에 있다, 그죠? 테이블에 그 정지해 있는, 멈춰 있는, rest 하면 쉬고 있다, 멈추라는 뜻이에요, 그죠? 멈춰져 있는, 있다, 두 개의 힘이 있다, 그죠? 그 물리적인 힘을 말할 때마다 force라고 한다, 그죠? 이 전기의 힘은 뭐다? 파워죠, 그죠? 전기. 작동하고 있는 체계, 그죠? 위아래로 두 개의 힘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죠? 한쪽 힘은 그 지구의, 그죠? 중력이겠죠. 지구 중력의 당기는 힘은 행해진다, 그죠? 아래의 힘으로, 그죠? 아래의 힘으로 지구 중력의 힘이, 그죠? 힘이 아래로 당기고 있다, 그죠? 두 번째 힘은 미루는 거다. 그죠? 테이블에서, 책의 테이블 위로 밀어붙이는 건데, 위로 밀어붙인다, 그죠? 그 책을 위로 밀어붙이는 힘이 있다, 그죠? 테이블은 밀어붙인다. 그 위로, 그죠? 그 책을 위로 이렇게 요 두 개의 힘이 이렇게 하여튼 이런 상황으로 책이 딱 정지해져 있다고 합니다. 그죠? 그냥 우리는 뭐 한다? 그죠? 그림 따라서 가면 된다. 그죠? 두 개의 그 힘이 동등하기 때문에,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 있다. 그죠? 반대 방향 맞죠? 그죠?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다. 그죠? 반대 방향으로 있기 때문에 그 책은 뭐 한다? 균형을 이루고 있다. 그죠? 평형을 이루고 있다. 불균형이 없다니까 뭐다? 균형을 잡고 있다. 부정, 부정이니 그죠? 긍정. 힘은 뭐 한다? 균형이 잡혀져 있다. 행해지는 그 책에게. 그리고 그러므로 그 책은 유지한다. 그것의 상태, 그죠? 정지 상태죠. 그죠? 움직임의 상태가 아니라 정지의 상태로 유지한다. 그죠? 답은 뭐가 된다? 답은 4번이 되겠네요. 모든 힘 행해지는 이 물체의 균형을 잡는다. 서로서로. 그 물체는 뭐한다? 균형을 이루고 그것은 뭐한다? 가속화되지 않아. 멈춰져 있는 이유가 이거다. 이거네요. 그죠? 균형이 잡혀져 있기 때문이다. 그죠? 두 번째, 그죠? 선택하는 거다. 그죠? A가 있고 B가 여기 있고요. 그죠? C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선택하는 문제가 남았네요. 그죠?
눈썹은, 그죠? 눈썹은 매우 의미 있는, 그죠? 뭐 측면이다, 의심이다. 우리의 외양에, 그죠? 뭡니까? <laughs> 의심이겠습니까? 측면이가 부분, 측면이다, 그죠? 부분이다. Aspect가 되겠다, 그죠? 쉽게 aspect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그죠? Aspect, 우리의 측면이다, 우리의 한쪽 면이다, 그죠? 의미를 가지는 우리 외양에 있어서, 그죠? 이 외양, appearance에 대해서, 그죠? 우리 외양에서 중요한 한 측면이다, 면이다, 그죠? 그것들은 그 눈썹 두 장이니까 복수죠, 그죠? 뭐뭐 중에 하나다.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다. 만들어주는 우리 얼굴을. 당신은 아십니까? 왜 우리가 이 헤어를 하면 모든 머리카락 되지만 우리 몸에 있는 모든 털을 뭐란다? 헤어라고 합니다. 과학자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추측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자, extensive와 distinctive. 자, extensive 멸종의, 그죠? distinctive는 그죠? 두드러지는, 그죠? 두드러지는 이점, 눈썹의 이점은 뭐 두드러지는 거겠죠, 그죠? 멸종하는 게 두드러지는 특징 중에 하나는, 그죠? 두드러짐이 되겠다, 그죠? 그것은 허락한다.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이다, 그죠? 볼 수 있도록. 분명 언제 우리가 많은, 그죠? 걸어다니는, 들어다닐 때, 그죠? 많은 땀을 흘리거나, 그죠? 그럴 때, 뭐 사이에서, 비 속에서 그럴 때, 눈썹이 그 빗물 같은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 이거네요, 그죠? 눈썹이 없다면, 왔다 갔다 하는 것, 이런 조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은 뭐가 돼요? 조금, 그죠? 더 어려울 것이다. 눈썹은 막는다. 땀과 비가, 그죠? Keep A from ing죠. 흘러내리는 것을 우리의 이마로, 그리고 똑바로, 그죠? 우리의 눈으로 유지하는 것, 땀을 없애버리는 것은 역시 좋은 것이다. 왜냐하면 그 소금은, 땀 속의 소금은 뭐한다? 눈을 뭐한다. 그죠? Irrigate는 뭐가 됩니까? 물을 관개하다, 물을 대라고. Irritate는 짜증나게 하는 거예요. 그죠? 짜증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만든다. 우리를 sting 조금 따갑게 만드는 거야. 그죠? 따끔거리게. 전부 다 irritate가 되니까, 그죠? 답은 2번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3번을 보시면 3번은, 그죠? 어휘 문제가 되는데 역시 선택형 어휘 문제가 되겠네요. 그죠? 선택형 어휘 문제. 짧네요. 그죠? 너의 팀은, 그죠? 너의 팀은 재빨리 배운다. 하나 빠졌죠. 그죠? 너의 기준이, 그죠? 무엇인지. 두 개 빠졌으니까 뭐 해야 된다? what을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을 써야 되겠네요. 그죠? 선행사를 포함한 what을 쓰는 것을 골라야 된다. 그죠? 이 that은 뭡니까? 빠진 게 없거나 하나 빠진 경우, 그죠? 사용하는 거. 두 개 빠진 경우, 그죠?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을 써야 된다.
너는 필요하다. 그죠? 그 들판에 주저앉을 필요가 있다. 매일매일, 그죠? 들판에서, 그죠? 좀 아래쪽에 있을 필요가, 주저앉을 필요가 있다. 그죠? 그리고 뭐 한다? 뭡니까? 그죠? 분사구문이죠. 분사구문 어떻게 했습니까? 컴마 반대편에 주어를 보는 거죠. 반대편 주어는 뭐다? You. 네가 뭐 아닙니까? 냄새를 맡는 거죠. 그죠? 네가 지칠 필요가 있다. 주저앉았을, 뭐, 패배했을 때나, 그죠? 잘 되지 않았을 때, 그죠? 너는 뭐다? 뭐야? 네가 잘 작동되지 않을 때마다, 그죠? 알아내기 위해서 너는 뭐다? 주저앉아서 뭐 한다? 들판에 주저앉아서 매일 냄새를 맡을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럼 행위자, 컴마 반대편에 주어, you가 차는 거니까 뭐가 된다? 그렇죠. Smelling을 써야 되는 거죠. 그죠? Smelling. 지가 하는 거니까, 그죠? Smelling을 써야 된다. 그죠? 승리하는 팀의 코치는 cannot afford to 부정사죠. 허락할 수가 없다. 사소한 것들이, 그죠? 목격되지 않고 지나가도록. 사역동사니까 동사원형 썼고요. 그죠? 왜냐하면 because 다음에는 주어 동사죠. 그죠? 그것이 종종 야기한다. 그럼 단수니까 뭐 한다? causes를 써야 되죠. 종종 야기하기 때문에 차이를 뭐 사이에 성공과 실패, 뭐 causes를 써야 되는 거죠. 답은 2번이 되겠네요. 그죠? 어법상 틀린 거다. 그죠? 그것은 뭐뭐 used to로 쓰면 뭐 됩니까? 뭐뭐 하곤 했다죠. 그죠? used to 동사는요. 아주 패션, 그죠? 인기를, fashionable 했다. 인기를 끌었다. 그죠? 뭐가 인기 끌었다? 여자들이 많은 거, 가지는 것, 작은 허리죠. 그죠? 뭐다? Small waist, 아주 작은 허리를 가지는 게 인기를 끌었다. 그래도 뭐합니까? 여기서 요 it이 뭐가 되고, 그죠? It이 가주어가 되고, 요 to have가 뭐가 된다? 진주어가 되는 가주어, 진주어 패턴이 되겠네요. 그죠? 그들은 종종 입는다. 그죠? 타이트한 옷을 뭐 주위에 그들의 허리, 가운데니까 허리겠죠. 그죠? 만들기 위해서, 그죠? 더 가늘도록 보이도록 만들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 to부정사 쓴 거 맞고요. 한 여자, 매우 가는 허리를 가진 여자들은 말해진다. 뭐 벌허리, 말벌허리라고. 왜냐하면은, 그죠? 그죠? Because 다음에 주어 동사. 그녀의 신체가 보이기 때문에. 뭘처럼? 말벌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죠? 말벌의 허리처럼. 그 말벌은, 그죠? 곤충인데 매우 가는 허리를. 자, 여기서 보시면 look like는 이 자동사죠. 얘들은 수동태를 쓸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냥 look like가 자동사이기 때문에, 그죠? 수동태 없이 looked like라고 쓰면 되는 거죠. 수동태를 쓸 수 없다. 그죠? 그럼 답은 뭐가 된다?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동차 사고는 큰 문제입니다. 미국에서. 몇몇 사고들은 야기되어집니다. 나쁜 날씨 때문에. 사고치가 야기되니까 be 수동태 쓴 거 맞아요. 그죠? 도로가 얼음이 있고 젖어 있을 때 그것은 어렵습니다. 가주어, 진주어죠. 조절하는, 자동차를 진주를 뭐 조절하는 것이 어렵다. 그죠? 또 다른 other 뒤에 복수명사, 사고는 result from 맞죠? 원인, 그죠? 맞아요. 그죠? 뭐로 야기되어졌다. 자동차를 가지고. 심지어 작은 문제도 뭐 같은 flat tire겠네요. 그죠? 자동차 타이어가 펑크난 같은 flat tire 같은 그런 작은 문제도 심각해질 수가 있습니다. 만약 자동차가 빠르게 달린다면 나쁜 도로는 또 다른 원인, another 하면은 단수명사, other 뒤에는 복수명사, 그죠? 사고의 또 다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몇몇 사고들은 발생합니다. 이 happen의 동의어 뭡니까? arise가 있고요. 또 occur가 있고 또 숙어처럼 썼을 때 take place가 있는데 얘네들은 뭘 수 없다? 수동태를 쓸 수 없죠. 능동으로 happen 쓴 거 맞아요. 그죠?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자동차 운전자가 자, 주어 동사가 오면, 그죠? because of 다음에는 명사를 쓰는 거고 because 다음에는 뭐다? 주어 동사니까 of를 빼야 되니까 답은 4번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나 가장 흔한 원인은, 사고의 원인은, 그죠? 원인이 주어니까 is죠. 음주운전입니다. 운전자들 많은 알코올을 많이 먹었던 운전자들은 복수니까 cause죠. 그죠? 주어 동사. 많은 부상과 죽음을 야기할 수 있다. 그죠? 음주운전을 절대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독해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독해 6번 문제, 그죠? 독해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제목에 관한 문제다. 그죠? 그리고 뭐다? 먼저 선지를 보겠습니다. 그죠? 선지를 보고 대충 파악해 봅시다. 여성의 사회적 활동, 필요성, 탁아소 같은, 그죠? 양육시설의 필요성, 이점, 일하는 엄마가 아이들에게 주는 이점, 자세, 일하는 엄마의 가정에서의 자세, 이런 이야기는 거죠. 뭐 다른 건 몰라도, 그죠? 여성의, 그죠? 엄마, 특히 여성의 뭐하다? 밖에서 일하는 거에 관한 이야기가 되겠네요. 그죠? 엄마들은, 그죠? 뭐 한다? 뭐 한다? 어머니들은 무시하면 안 된다. 그들의 책임을 일하면서, 집 밖에서, 그죠? 일하면서, 일한다고 해서 자기들의 의무를, 그죠? 책임을 무시하면 안 된다. 그죠? 사실 어머니들, 밖에서 일하는 어머니들은, 그죠? 집 밖에서 일하는 어머니들이나, 그죠? 어머니들은 주어, 동사, 준다. 큰 이점을 그들의 아이들에게. 그리고 뭐가 나왔습니까? 그리고 나온 게 뭐다? 첫째 나왔죠. 그 다음 뭐다? 또 다른 것은. 그리고 보면 마지막으로 나와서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전체적으로 얘들은 뭐가 된다? 그렇죠. 전체적으로 다 뭐 하고 있다? 나열이 되고 있습니다. 그죠? 나열 앞에 뭐가 된다? 주제죠. 그럼 나열 앞에 주제니까 나열 앞에 문장이 뭐예요? 이거잖아요. 집 밖에서 일하는 어머니들은 아이들에게 큰 이익을 준다. 바로 얘가 뭐다? 핵심적인 주제가 되겠네요. 그럼 얘하고 맞는 게 뭐예요? 그죠? 일하는 어머니들의 이점 아이들에게 주는 거. 그죠? 똑같은 문장이죠. 답 뭐다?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그죠? 이거 보시면 나열이니까. 그죠? 아이들은 돌봐지는 베이비시터나, 그죠? 탁아소 같은 곳에서 돌봐지는 아이들은 얻는다. 독립성과 사회적 기술을 훨씬 빨리 뭐보다 그 아이들, 이 아이들보다 이 아이들이, 그죠? 엄마들에 의해서 돌봐지는, 단지 엄마에 의해서만 돌봐지는 아이보다 독립성과 사회적 기술을 더 빨리 습득한다. 그죠? 얻는다. 두 번째, 아이들 또 다른 것이니까, 그죠? 엄마가 일하는 아이들은 풍부해진다. 그들의 경험과 지식이, 그죠? 그들의 경험과 지식이 풍부해진다. 그죠? 밖에서 일하는 세계에 대한, 마지막으로 일하는 엄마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은 가진다. 경제적인 이점을 얻어졌던 그들의 엄마의 수입에 의해서. 다 뭐죠? 답은 3번이 되겠네요. 그죠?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거고, 그죠? 사람마다 개인 차이가 있는 거죠. 글의 순서로 만든 거다. 그죠? 14세기 말엽까지 흑사병이죠. 그죠? 흑사병은 만약에 흑사병을 모르면 그냥 BD라고 하면 돼요. 죽였다. 대략 50에서 75%의 인구를 죽이게 되었다. 충분한 노동력이 없기 때문에 식물을 심고 수확할 때, 그죠? 그 개간된 땅은 뭐로 바뀌었다? 황무지로 바뀌었다. 그죠? 황무지로 변화하게 되었다. 인플레이션, 야기되어졌던 부족, 이 부족, 그죠? 무슨 부족이 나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B로 시작할 수는 없어요. 그죠? 뭐의 부족? 부족에 의해서 야기되어졌던 인플레이션은, 그죠? 뭐했다? 만들었다. 그죠? 몇몇 사람들이 더 낮은, 그죠? 더 훨씬 더 뭐하게, 그죠? 가난하게 만들었고, 어떤 경우에 이 가난한 사람들은 몰려나게 되었다. 그죠? 어디로 몰려가게 되었다? 그 굶어져 죽을 정도까지 몰리게 되었다. 노동력 부족은 역시 의미했다. 그죠? 감소하고 있는 식량 공급을, 그리고 부족해지는 상품들을. 그래서 어떤 결과를 낳았다? 그죠? 가격의 상승을 낳았다. 자, 그럼 이게 뭡니까? 여기서 보시면 이 부족이 나왔는데 이 부족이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그죠? 이거죠.
여기서 노동력의 부족이, 그죠? 가격 상승, 이게 바로 인플레이션이니까 뭔지 모르겠지만 C 다음에 뭐가 된다? B가 와야 된다. 그죠? C 다음에 B가 와야 된다. B가 C보다 먼저 가면 안 된다. 그죠? 그리고 지금 여기서 우리가 C에 보면 이 노동력 부족은 역시라고 했죠. 의미했다. 그죠? 노동력 부족은 어디 나왔습니까? 또 여기 나왔잖아요. 충분한 노동력이 없었기 때문에, 그죠? 노동력, 얘가 1번이고, 그죠? 두 번째 또 이 노동력 부족이 나오니까 A가 먼저 나와야 되겠네요. 그죠? 그럼 12가 있는 A, 답은 바로 1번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연결사와, 그죠? 부사구들을 가지고 답을 고르면 되겠다. 그죠? 8번 글의 흐름으로 보아 문장이 들어가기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그죠? 북극곰은 준다. 에스키모인들에게 고기를, 그리고 먹을 고기를 줍니다. 그죠? 먹을 고기를, 피부를, 껍데기를 준다. 그죠? 의류를 위한, 먹을 고기 주고 기억, 뭐다? 피부 준다. 껍데기를, 그죠? 옷을 위해서. 그리고 기름을 줍니다. 그죠? 데우고 불을 밝힐 기름을 준다. 그죠? 그러니까 북극곰이 정말 중요하네. 그죠? 소년은, 그죠? 가지지 못해서, 그죠? 될 수 없습니다. 남자가. 같은 나이에 어디서든지 전 세계에 어디서든지 똑같이, 그죠? 소년이 남자가 되는 것은 아니다. 그죠? 다 다르다. 그죠? 언제 소년이 어른이 되는지는 다 다르다. 그죠? 에스키모 소년은 된다. 남자가 언제? 그가 죽일 때, 첫 번째 북극곰을 죽일 때, 그죠? 와, 북극곰 죽여야지 바로 뭐다? 남자가 되는 거네. 그죠? 와. 북극곰은 9피트가 아마도 9피트다. 그죠? 9피트가 되네요. 그죠? 길이와 그리고 뭐 한다? 몸무게가 1000파운드인 이 북극곰은 매우 위험한 동물이다. <laughs> 이 장난 아니죠? 북극곰은, 그죠? 하나를 죽이는 것은 걸린다. 그 모든 많은 용기와 기술이 걸린다. 요구된다. 그죠? 당연하죠. 북극곰을 가능한가요? 소년, 그죠? 죽일 수 있는, 북극곰을 죽일 수 있는 소년은 많다. 개발할 수 있다. 기술을, 그리고 용기를, 필요되어지는 사냥꾼으로서, 그리고 남자로서, 이래보다 남자가 된다. 그죠? 그 소년, 어떤 소년? 제공할 수 있다. 그죠? 무엇을? 이 모든 것들을, 그죠? 제공할 수 있는 소년은, 그죠? 확실하게 뭐가 되었다? 남자가 되었다. 그럼 이 모든 것이 나와야 되겠네. 그죠? 그럼 이 모든 것, 이 모든 것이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여기서 말하는, 그죠? 고기, 껍데기, 기름, 그죠? 이 모든 것을 제공할 수 있는 소년이겠죠. 그럼 답 뭐가 되겠습니까? 그죠? 이 소년은 이렇게 답은 그냥 4번이 되겠. 문제는 쉬운데 내용 자체가, 그죠? 소년이 북극곰을 죽일 수 있나? 엄청난 것 같아요. 그죠?
흐름과 관계없는 거. 관계없는 거 어떻게 하랬어요? 그렇죠. 여기가 바로 뭐다? 기준이 된다 했죠. 여기가 바로 뭐가 된다? 기준. 직업 카운셀러는, 그죠? 분류한다. 직업을 뭐에 따라서? 세 가지의 범주. 범주 뭐, 이 범주인데, 이 범주가 좀 헷갈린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집합이라고 하면 돼요. 그죠? 집합이 바로, 뭐 범주를 그냥 집합이라고 해석하면 세 가지의, 저는 집합이라 할게요. 집합으로, 그죠? 집합 A, 집합 B, 집합 C. 세 가지 집합으로, 그죠? 우리는 뭐 한다? 분류를 합니다. 그죠? 기술의 집합 범주, 직업이 요구하는 인간 기술, 그죠? 인간 상호작용적으로 인간의 대인관계 기술이겠네요. 그래서 정신 기술이 있고요. 그 다음 물리적인, 육체적인 기술이다. 그죠? 인간 상호작용, 그죠? 대인 기술은 이용되어집니다. 언제? 우리가 소통할 때 다른 사람과 도와줍니다. 우리가 세우도록, 유지하도록, 관계를 유지하도록, 그죠? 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정신기술, 이거 정신기술이네요. 이 정신기술은 기술입니다. 그죠? 기술이다. 마음의 기술입니다. 우리는 이 기술을 사용합니다. 언제? 우리가 처리할 때 정보를, 그리고 따라잡을 때, 생각을 떠올릴 때, 또 마다 계획할 때, 어떻게 변형시킬지, 아이디어를 행동으로 변형시킬지 할 때 멘탈 스킬이란다. 마지막으로 finally, 그러나 피지컬 스킬, 그죠? 세 번째 뭐다? 이 피지컬 스킬이 있다, 그죠? 이것은 뭐다? 우리는 의존하고 있다. 언제? 우리가 사용할 때, 우리의 손과 body, 신체를 사용할 때 우리는 이것을 사용한다, 그죠? 그 결과 전문 체육 선수는 보낸다. 보다 적은 시간을, 그죠? 자기 훈련을 요즘에 사용하고, 전문 체육, 이게 아니죠. 답은 4번이네요. 그죠? 이 세 가지 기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중요합니다. 생각하는 것. 우리의 강점을 이 세 개의 기술에서 언제 우리가 직업을 찾을 때, 그죠? 기준하고 상관없는 게 뭐다? 4번이 되겠죠. 다 이 세 가지 기술에 관한 이야기가 아닌 거. 전문 직업 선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그죠? 10번 빈칸에 알맞은 거다. 그죠? 그러니까 빈칸 문제가 나왔네요. 그죠? 빈칸이 보니까, 그죠? 빈칸이 여기 있네요. 그죠? 여기 뒤에, 여기에 빈칸이 있네요. 그죠? 먼저 빈칸을 보시면, 그죠? 예를 들어서, 그죠? 예를 들어서 찰스 맥킨토시는 영국에서 발명했다. 그죠? 뭘 발명했죠? 찰스 맥킨토시가 새로운 방법, 갈로 하는 방법을 개발했어요. 그죠? 그의 방법은, 그죠? 더 이상 사용되지 않는다. 그러나 심지어 오늘날까지 많은 사람들은 부른다. 레인코트를 우비를, 그죠? 우비를 뭐라고 부른다? 맥킨토시라고 부른다. 그죠?
봅시다. 그죠? 맥킨토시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고무는 만들어졌습니다. 라텍스로. 그것은 하얀 액체입니다. 발견되어지는 어디에서? 어떤 식물에서? 라텍스. 그죠? 라텍스 아시죠? 그죠? 그걸로, 그죠? 고무가 만들어진대요. 그죠? 대부분의 전 세계 공급은, 이 고무의 공급은 옵니다. Para rubber tree, 그죠? Para rubber tree라는 곳에서 온대요. 그죠? 파라 고무나무. 이 나무는 원래 나옵니다. 원산지가 어디래요? 아마존 계곡입니다. 브라질에 있는. 인디안들은, 그 지역의 인디안들은 사용합니다. 라텍스를, 고무나무로부터 라텍스를 사용합니다. 만들기 위해서. 그 statues, 그죠? 뭐, 인물상을, 그리고 컵을, 그리고 신발, 뭐 여러 가지 다 만들었네요. 그죠? 이 라텍스가 발견되었을 때 유럽 사람들에게 그들은 곧 알았습니다. 많은 이용을 그것에 대한. 예를 들어서 찰스 맥킨토시는 영국에서 처음으로 발명했다. 그죠? 방법, 어떤 방법? 뭐뭐 하는 방법을, 그죠? 그의 방법은 더 이상 사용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심지어 오늘까지 많은 사람들은 부른다. 레인코트를 맥킨토시. 그건 뭡니까? 이 사람이 발견한 것보다, 무슨 우비 같은 거겠죠. 그 우비를 만들었다 이 말이에요. 처음으로. 그죠? 뭐로? 맥킨토시 그거 가지고, 그죠? 그 고무 가지고 만들었다. 방수가 되는 천, 그다음 유지 막았다. 사람 몸 신체가 따뜻하고 마르게 유지하는 게 아니죠. 그죠? 만들었다 천을, 오래 지속되는 천이 아니고 비를 막아주는 거. 우비와 연관된 걸 찾아야 되죠. 얻을 수 있는 유사한 물질을 다른 답은 뭐다? 답은, 그죠? 방수되는 거, 우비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야 되니까 답은 1번이 되겠네요. 그죠? 역시 반복이 최고의 선생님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그죠? 반복 반복해서 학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